안녕하세요, 엘엠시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과는 약간 다른데요. 넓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특별함, 바로 만나보시죠. 먼저 외관입니다. 외관만 봐도 그동안의 차량과는 차이가 있는데요. 그 이름은 쏠라티입니다. 일 열입니다. 보조 시트를 포함하여 리무진 시트로 변신하였습니다. 시트의 컬러는 블랙, 아이보리 투톤으로 작업되었습니다. 사실상 대부분 작업이 이루어진 실내 공간입니다. 크게 시트와 바닥 양쪽에 개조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. 이, 삼 열의 전동형 의전 시트, 사 열에는 사 인승 침대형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가장 앞쪽 시트에는 센터 armrest가 제작되었습니다. 좌석 안쪽에는 시트 스위치가 장착되었습니다. 센터 armrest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세 번째 열입니다. 각각 시트에 armrest가 제작되었습니다. Armrest의 전체 모습입니다. Armrest 구성은 냉온 컵홀더, 시트 스위치, 유에스비 포트, 열선 시트 스위치입니다. 이어서 네 번째 열입니다.
네 번째 열은 침대형 시트가 제작되었습니다. 침대형 시트답게 편안함을 자랑하며 조작하여 눕힐 수도 있습니다. 시트 스위치 작동 모습과 완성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등받이와 레그 서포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스위치를 이용하여 자신에게 맞는 자세를 찾아보세요. 바닥은 가장 인기 많은 요트 플로어로 제작되었습니다. 마지막 트렁크 부분입니다. 사 열 하단에 짐을 넣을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쏠라티아 엘엠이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쏠라티의 모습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취향 저격할 차량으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